음.
자, 깻잎 씨앗 심을게요.
여기 한 두 개씩만 심자, 이렇게. 맞다. 여기.
두 개 심어도 돼?
잠깐만, 한 뼘. 잠깐만, 한 뼘.
근데 굳이 한 뺨을 지킬 필요는 없지 않아?
음.
왜 이렇게 정확하게?
또 심어? 여기?
응. 어차피 우리 심을 거 별로 없잖아.
음. 나중에 좀 생길 수 있어. 됐어, 그만.
이거 어떡해?
응? 더 심을까?
더 심을 거 뭐 있어? 모종 갖고 올까?
루꼴라.
루꼴라 샀어?
루꼴라. 루꼴라 샀잖아.
어? 아빠 여기 있어. 루꼴라. 여기 나머지 반은 뭐하게?
응?
아, 여기 다 찼구나. 일로 거기 저기 일 저기는.
나머지 반은 모르겠어. 그래도 뭐, 일단 자라는 거 보고 하면 될 것 같은데.
근데 이렇게
상추를 다 심을까, 그냥? 쭉 그냥 깻잎하고, 여기는. 그지?
그럼 여기는 상추 다 심어.
여기는 이제 방울토마토 딴 거 심게.
아, 그래?
감자도 심어야 되는데, 감자 말고 심어.
감자 맨 마지막에 저 반 정도 해.
그래?
씨앗 심는 데네. 다음 주에 왔을 때 새싹 정도는 나 있으려나?
운 좋으면 일주일 정도 걸리거든? 어? 두 개 들어갔다. 괜찮지?
괜찮겠지?
두 개 들어가면 두 개씩 자라나?
그렇지 않을까?
어? 네 개나 들어간대? 에이, 몰라.
그러면 여기는 뭐 경쟁이 치열한 거겠지.
그러겠지? 이 정도까지만 심을까?
팻말 사야 되잖아.
어.
다이소 있잖아.
거기서 사서 다시 오려고? 그 다음에,
아니, 팻말은 다음에 해야지.
어. 뭐 심게?
석상, 상추.
상추 심었잖아.
그까지 심다 많지 않았어?
어, 여기 반 정도. 여기까지.
그치. 내일 비 오니까 뭐 자연 물 주는 게 되겠다. 씨앗이 막 떨어져가지고.
바람이 너무 세.
응.
아침엔 그나마 괜찮았는데.
응. 됐다. 갑시다.
오케이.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. 예.